자, 타이탄 뼈대를 만들어 주시는데, 이때 다리 막대기를 넣을 때 이때 발 뒤꿈치는 넣지 않습니다. 뭐 넣었다 해도 그냥 다시 빼면 됩니다. 발 뒤꿈치만 이렇게 빼주세요. 막대기를. 이번 작품은 뒷다리가 연장이 되기 때문에 뒷다리를 빼고, 그 다음에 앞뒤 잘 구분하세요. 뒷다리 등 자르고 살짝 벌리고 반접기. 그 다음에 이 막대기는 나중에 또 쓸 거니까 버리지 말고, 자, 이렇게 해서 뼈대 변형 끝. 자, 이렇게 변형 다 되었으면은 이제 뒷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막대기랑 그 다음에 이렇게 갖고 오고, 그리고 검은 색깔 꼬다리를 하나. 자, 이렇게 책상 위에 똑같이 준비된 사람만 다음, 아직 안 됐으면 일시정지. 자, 다 됐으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배를 일자로 빼기. 자, 이렇게 일자로 빼고 한 번 더 빼고, 타이탄 뼈대를 접어본 사람들일 테니까 중급자 정도 한다 생각하고 좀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번 거는 좀 만들 게 많아서. 자, 그 다음에 압축 좀 해주고, 자, 다 한 사람만 다음, 아직 안 했으면 일시정지. 다 했으면은 한쪽은 살짝 벌리고 자르고 반접기.
자, 그 다음 반대쪽이 좀 어려운데 그냥 이렇게 벌리는 거긴 한데 잘 안 벌어집니다. 좀 찢어지고. 그래서 이때 조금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은 날개를 이렇게 펼치고, 펼친 상태에서 벌리고 누르고 벌리고 누르고, 찢어질 위험이 크니까 아주 조심히 이렇게 벌린 다음에 다시 닫고, 이때 잘 안 닫혀지는데 이때는 마무리 압축 아주 아주 강하게 몇 번이고 납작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때 다리를 두 개 만드니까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뾰족한 부분 깎아주고, 아까 만든 막대기 갖고 와서 막대기 풀칠하고, 이거 만드는 방법은 뼈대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뒤에 여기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그대로 잡아먹고 이때 틈 사이에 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붙인 다음에 여기 바깥쪽 펼쳐지는 부분도 풀칠해서 더 꼼꼼히 붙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엉덩이, 자, 엉덩이 부분 정확히 정확히 가운데 자르고, 그 다음에 반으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평평하게 만듭니다. 반 접은 거 한 번 더, 반 접으면 더 얇게. 얘는 좀 이쁘게 안 잘렸네. 그냥 풀칠해서, 자, 이렇게 뭉뚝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까만 색깔 꼬다리 갖고 와서 반으로 접고, 자, 반 자르고 얘는 반대쪽 다리에서 사용하시고, 대문접기.
짧은 접기 해주고 풀칠하고 깎고. 자, 이렇게 머리는 필요 없으니까 빼고. 자, 이렇게 준비 다 된 사람만 다음, 아직 안 됐으면 일시정지. 자, 다리를 확장해 보겠습니다. 먼저 풀칠해서 좀 벌어지지 않게 만들고, 자, 다리 로보트 뒤집어서 여기 가운데 틈새 있죠. 이 틈새를 가위로 이렇게 넓혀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가위가 틈새를 이렇게 잘 찾아보면 이렇게 가위가 삐져나오는 이런 틈새가 있습니다. 막히는 부분이 몇 군데 있으니까 잘 피해서 이렇게 뚫어보세요. 풀이 붙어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가위의 힘으로 뚫은 다음에 그대로 저기 앞에 풀칠하고 뚫린 부분으로 넣습니다. 너무 깊숙이 넣지 말고 그냥 대충 들어간 만큼. 그 다음에 넣은 거 접어서 이렇게, 아니 그냥 자르는 게 낫겠다. 튀어나온 거 안 예쁘니까 싹 또. 그리고 세워보세요. 각도 조절해주고 다리 길이가 우연히 딱 맞네. 안 맞으면 이걸 잘라서 조절해줘도 좋고, 딱 맞으면 그냥 그대로. 그 다음에 만든 까만색 꼬다리 그대로 저기 틈새에 살짝 끼우고 그대로 감아주세요. 감아서 얘도 반대쪽 이렇게 넣어서 까만색으로 장식을 합니다. 너무 새하면은 좀 멋이 없길래 이렇게 장식. 그리고 손톱으로 말아주기. 이거는 바깥쪽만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대쪽 다리 똑같이 일시정지하고 반대쪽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리 두 개, 그 다음에 무릎이라 해야 되나? 자, 로봇 다리 여기 까만색 부분 있죠? 여기 뼈대 까만색 부분 여기 앞을 다시 펼칩니다. 반대쪽도 빼서 이렇게 펼칩니다. 이 부분에 장식을 할 건데, 자, 이제 필요한 재료, 자, 파란 색깔 베일자로 뺀 거 하나, 까만색 꼬다리, 꼬다리 하나를 두 개로 나눠서 쓸 거니까 하나로 두 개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준비 다 됐으면, 자, 먼저 베일자로 뺀 거 자르고, 이거는 머리 만들 때 쓸 거니까 잘 보관하고, 여기 정확히 일자 빼기 선에서 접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자, 배 반접기. 이때 정확히 반접지 말고 뾰족한 부분 한번 자른 다음에 반접기. 이게 좀 더 깔끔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반으로 접고, 아니, 날개를 좀만 더 벌리고 반으로 접고, 뾰족한 부분 끝을 조금씩 깎아주세요. 자, 그다음 마지막은 마무리 접기, 압축. 자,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다음 펼치면 이런 모습. 그 다음에 대문접기 펼치고 가운데 선 맞춰서 반반, 한 번 더 반 해서 대문접기를 해서 막대기를 만든 다음에, 자, 다 만들었으면은 그대로 정확히 절반 접고 가위로 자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반쪽은 반대쪽 만들 때 쓰고, 자, 이번에는 이제 대각선으로 잘라준 다음에 풀 갖고 와서, 자, 날개 바깥쪽 보이죠? 이 틈새, 날개 바깥쪽 틈새 풀칠합니다. 날개 요 안쪽 틈새구나. 이렇게 안쪽 이렇게 풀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로 모으고 까만색 이렇게 틈새 틈새 넣고 밑에 뾰족한 부분이 바깥쪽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틈새 끼우고 반대쪽 틈새도 끼우고 그리고 깊숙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압축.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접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만든 사람만 다음, 아직 안 했으면 일시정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쪽 틈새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벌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틈새가 생겼죠. 자, 이 까만색을 이 틈새 안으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제일 밑에 닿게끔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했으면은 풀칠해서 이렇게 넣고 밀어 넣습니다. 위로 쭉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굳을 때까지 꾹꾹 문지르면 이렇게 앞에 뾰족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굳을 때까지 계속 누릅니다. 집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대쪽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깨 만들 건데 미리 좀 해놨는데, 날개 자른 거 이거 삼각형 머리 만들 때 쓸 거니까 삼각형 보관하고, 자, 이거는 날개 다 자른 거, 날개 자르고 반접기 한 거, 그 다음에 얘는 배일자로 앞뒤로 다 뺀 거. 이렇게 보고 준비해 주세요. 준비 다 된 사람만 다음, 안 됐으면 일시정지. 자, 다 됐으면은 자, 이렇게 넣어서 조립할 건데, 그냥 넣어서 하면은 이게 또 조립이 잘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잘 되는 방법 갖고 와서 배를 벌립니다. 뒤집어서 여기도 벌립니다. 그 다음에 다 벌렸으면 이제 이번에 까만색을 갖고 와서 가운데다 손가락을 넣어서 깊숙이 이렇게 많이 벌어지게끔 만든 다음에 그 사이로 파란색이 들어와서 그대로 잡아먹고, 이때 끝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중간에 한번 막히는 부분인데 여기 막히지 말라고 많이 벌린 겁니다. 끝까지 넣고 잡아먹기. 그 다음에 잡아먹은 상태에서도 한 번 더 밀어 넣어서 자, 이렇게 끝까지 들어갔는지 확인. 자, 다 넣었으면은 자르고 반접기, 조립, 자르고 조립, 자르고 조립. 그 다음에 삼각형 안으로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조립. 마지막으로 마무리 접기까지 해주면은 완성. 이거는 자, 이것도 두 개 만들어 주시고 얘는 제일 마지막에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압축. 그 다음에 얼굴, 자, 만든 얼굴 뼈대, 그 다음에 삼각형 3개 정도. 그 중에서 얘는 배 자른 뿔, 나머지 두 개는 날개 자른 뿔 이렇게 쓰겠습니다. 전부 다 그냥 아무 삼각형에도 상관없는데 이게 좀 디테일하게 해야지 멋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까만색 종이 조금, 얘보다 작은 사이즈면 됩니다. 까만색은. 자, 이렇게 재료 준비 끝. 까만색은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대각선을 한 번, 두 번, 이걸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깎아서 아주 얇은 다이아몬드를 만듭니다. 이렇게 아주 얇은 다이아몬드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삼각형 깔끔하게 지저분하면 다시 접고 깔끔하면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이아몬드 모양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자, 또 파란색 풀칠하고 얼굴 가운데다 붙입니다. 그 다음에 잘 붙게끔 꾹꾹 문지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각형 이거 두 개가 길이가 똑같아야 됩니다. 똑같은지 확인. 그 다음에 끝에 풀칠하고 이렇게 붙입니다. 자, 이것도 끝에 풀칠하고 여기 틈새에 넣습니다. 이렇게 틈새에 넣습니다. 여기 틈새에 이렇게 깊숙이 넣고, 그 다음에 좌우로 살짝 더 꺾어주고, 얼굴을 자 이렇게 해서 완성. 더 디테일하게 만들고 싶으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꾸며보시고, 만든 얼굴 풀칠한 다음에 자, 여기 목, 얼굴 여기 들어갈 구멍 가위로 틈새를 넓힌 다음에 얼굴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파란색 삼각형 남는 거 풀칠하고 앞뒤로 풀칠하고, 그 다음에 가슴 가운데 부분에 넣고 목 앞점에서 이렇게 넣고 붙인 다음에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얘는 또 엄청 오래 걸리니까 집게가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은 좀 힘듭니다.
그 다음에 하는 김에 손가락 까만색 삼각형 갖고 와서 손가락 제대로 만들고 싶으면은 유튜브에서 중급손 찾아서 만드시고, 아니면은 그냥 삼각형 갖고 와서 이렇게 좌우로 벌린 다음에 이렇게 집게처럼 이렇게 꺾어주고 조금 풀칠한 다음에 여기 손 그대로 틈새에 넣고 이렇게 손가락 제대로 만들려면 중급손 찾아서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손가락을 대처하겠습니다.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래도. 그 다음에 너무 대충 했나? 손가락 하나 더 갖고 와서 삼각형 하나 더 갖고 와서 옆으로 이렇게 비틀어서 꺾고 짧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초간단 손가락 만든 다음에 얘는 반대쪽에 붙여서 엄지손가락, 이게 더 낫다. 이렇게 비틀어 꺾어서 그 다음에 손가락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설명 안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안 만들어요. 힘들어서. 그 다음에 자, 어깨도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가위 넣어서 여기도 손가락 조심하고 통과가 되는 틈새가 있습니다. 이렇게 깊이로 이렇게 여기 가위 보이죠? 나온 거 이렇게 틈새 있고 여기 넣어야 되는데 너무 들어가기 힘들게 생겼죠. 자, 들어가기 쉽게 만든 방법, 손가락으로 누르고 반으로 납작하게 미리 해놨는데 이렇게 납작하게 손톱으로 누르고 있는 힘껏 반으로 계속 문지릅니다. 동글동글해지게. 그리고 좀 바깥쪽으로 좀 한번 꺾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동글동글해져서 이제 들어가기 쉽습니다. 풀칠하고 가위 들어간 틈새로 이렇게 넣습니다. 각도 조절 잘하고, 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두 개가 일직선이 되도록, 그 다음에 마무리 좋게 해주면은 블루 타이탄 2 완성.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무기.